안녕하십니까. 남도일보TV 반재롱 상무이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농업 경쟁력을 제고하고 수출 농업 시대를 선도하며 농업인 소득 증대를 견인하고 있는 농림축산식품부의 수장이신 김재수 장관님을 모시고 농정 현안 및 경쟁력 제고 방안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장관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월로 취임 구 개월을 맞고 있는데 그간의 소회 및 각오를 말씀해 주시죠.
예, 그 뭐 취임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어, 구 개월이 지났네요. 그, 이 쌀값 하락 문제, 또 그 청탁금지법, 이른바 김영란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그 법의 시행으로 인해서 어, 일 차 산업 분야가 여러 가지 피해가 많았고, 그 다음에 그 후에 또 어, 에이아이가 이렇게 창궐이 됐고, 또 구제역도 나오고 해서 뭐 여러 가지로 어, 농업, 농촌 그 축산 분야에서 많이 힘이 들었습니다. 어, 다행히 뭐 큰, 음, 그 여러 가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분야에 대한 정책을 어느 정도 마무리해 나가고 있는데, 에, 지금 뭐, 어, 한중 간의 또 관계가 여러 가지로, 어, 어, 경색이 돼서 지금 대중 수출이 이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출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동남아라든지 중동 지방으로 다니면서 또 여러 가지 이 수출 정대책을 펴고 있고, 또 영농철이 다가오기 때문에 가뭄도 대비하고, 어, 또 채소류 수급 안정을 해야 되는 뭐 이 농업 분야는, 어, 현안이 뭐 끊임없이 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죠.
예.
다음은 에이아이나 구제역 등 가축 질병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이를 근원적으로 해결할 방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 지금 에이아이라든지 구제역 이런 것이 참 전 세계적으로 많이 발생하는데, 지난해만 해도 에이아이가 전 세계 사십오 개 나라에서 에이아이가 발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 연례 행사같이 이렇게 발생이 되고 또 피해도 점점 더 커지는 이런 추세예요, 최근에는. 그리고 우리가 연간 한 사천만이 넘는 사람이 이렇게 해외 에, 들어오고 나가고 하다 보니까 사실은 근본적으로 국경 음, 단위에서 그 차단하기가 참 어려운 어, 그런 상황입니다. 아, 개방이 본격적으로 되다 보니까 사람이나 아, 물건의 이동이 많아지고 또 당연한, 어, 당연하게 또 여러 가지 이 축산인들도 이동도 많아지고 어, 질병 자체도 세계적으로 확산하는데 굉장히 빠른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지난해에 굉장히 마-, 예년에 없이 많은 수를 가금류를 또 살처분하기도 했는데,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특히 내년 이월에는 어, 평창 동계올림픽이 우리나라에서 개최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큰 행사를 앞두고 또 AI가 발생해서 뭐 이동 통제를 한다든지 또 여러 가지 제한을 하면은 정말 어려운 상황이니까 이번에 근본적인 대책을 만들자 해서 사육 단계부터 그 다음에 유통 단계, 그 다음에 초동 대응 단계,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이 축산의 이 구조를 좀 조정해 나가고 시설도 현대화하고 아주 이렇게 밀집 사육된 지역에 또 재편도 하고 하는 여러 가지 제도를 많이 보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 과제로 보면은 여섯 개 분야, 여섯 개 큰 분야에 열여섯 개 주요 과제를 우리가 이번에 집중적으로 추진하도록 했습니다. 근데 이 과제 가운데서는 상당 부분은 이제 입법적으로 법에 뒷받침이 돼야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예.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초동 대응을 강화한다든지 또 하는 것들은 행정부 내에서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또 축산 농가가 해야 될 것도 있지만은 법적인 뒷받침이 해야 되는 것은 이제 국회에서 법을 제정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조치도 현재 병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금류 특히 축산의 어떤 방역이라 하는 것이 이 사전에 농가 단위에서 이렇게 잘 이 방역도 잘 해야 될 뿐만 아니라 농가를 떠나서 어, 유통 단계에서도 이런 시설도 현대화하고 또 해외 정보도 잘 파악을 해야 되고 또 뭐 철새가 아, 여러 가지 이 오는 데에 따른 뭐 그런 것에 대한 위기 경보를 또 사전에 잘 파악해서 대응을 해야 되는 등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열여섯 개 중점 과제를 중심으로 정책을 이렇게 발표도 하고 했는데, 기본적으로 취약 지역을 좀 재편하고 예찰을 강화하고 농가 단위에서 철저하게 방역을 하자, 그런 내용 중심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 부분은 농가에서 좀 사육 환경도 개선하고 어, 축산 농가가 좀 이렇게 농장 단위에서 철저하게 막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 보니까 어, 상당 부분 좀 부담도 되는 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상 제도도 좀 바꾸고, 어, 그 다음에 각종 어, 계란이라든지 뭐 사료, 어, 분뇨를 이동하는 차량에 대해서 여러 가지 추적을 제대로 하게 하고, 어, 하는 그런 제도도 강화하고, 뭐 모든 면에서 많이 강화를 했는데 좀 잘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어, 뭐 이런 것들이 결국, 어, 축산의 우리 국민들한테 우리가 농촌 경제를 유지해 나가는 두 가지 축이 이 경종과 축산인데, 축산에서 자꾸 국민들이 이렇게 불편함을 느끼고 국민들이 축산 때문에 애로가 많다 또는 많은 비용 부담이 진다 이런 인식을 하면 안 되니까 그런 부-, 부분에서 철저히 막는 여러 가지 대-, 대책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축산 농가를 비롯해서, 어, 국민들이 좀 적극적으로 이번에 발표한 축산 대책에 대해서 좀 협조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특히 밀식이 많은 원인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걸 좀 개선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어, 예, 막 근본적으로는 이제 사육 환경이 좀, 예, 뭐 동, 예, 열악하고 또 우리가 말하면 요즘 말, 어, 동물 복지형 농장 어느 정도, 어, 그런 것들도 갖춰야 되는데, 사실은 이게 이제 그러다 보면은 시설을 좀 이렇게 현대화하고, 어, 높이도 지금 뭐 십이 단까지 가는 걸 좀 낮추기도 하고, 어, 이렇게, 예, 이동 통로도 거리도 제한도 하고 하는 여러 가지 분야에서 축산 환경을 개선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은 비용이 또 많이 들고,
열악하죠. 그렇죠. 그러나 개선을 해야죠.
예, 비용이 많이 들고, 비용이 많이 드는 것은 결과적으로 계란값이라든지 어떤, 어, 닭값의 상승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뭐 그런 부분에 영향을 최소화하는 여러 가지 대책을 만들었다고 말씀드리고, 어, 우리 축산 농가나 우리 일반 국민들도 이 대책이 잘 추진될 수 있도록 좀 적극적으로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예. 예. 국민들의 일 인당 연간 쌀 소비량은 해를 거듭할수록 감소하고 있어서 쌀 생산과 소비 간의 깊은 괴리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 앞으로 어떤 정책을 펼쳐나가실지 말씀해 주시죠.
예, 참 이게 격세지감을 느끼는데, 과거에는 쌀 생산이 모자라서 우리가 정산하는데 우리가 역점을 뒀는데, 지금은 쌀 생산량이 이 우리 수요량보다 많아서 많다 보니까 과잉도 많아지고 또 소비가 좀 더 줄어들고 해서 우리 국가적으로 큰 부담을 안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아, 뭐 작년에의 경우만 봐도 예를 들어서 한, 어, 생산량은 한 사백이십만 톤 정도가 생산이 됐는데, 예, 수요량은 한 삼백구십만 톤 정도 돼요. 삼백구십만. 그러니까, 어, 초과 공급량이 해마다, 어, 당연히 한 삼십만 톤 정도가 되니까 이것이 쌓이면 굉장히 많은 재고 누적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쌓임으로써, 어, 이 재고 물량이 또 많아지고 또 당년 생산된 쌀값이 또 떨어지고, 또 더군다나, 어, 우리 일 인당 소비량을 보면 지난해 육십일 킬로그램 수준인데 과거에는 뭐 백사십 킬로그램 수준까지 갔어요.
네, 많은 양이 지출돼요.
근데 거의 반토막 이하로 떨어지는 이런 상황입니다. 소비는 줄고 생산은 안정적으로 일정한 수준이 되고, 어, 이러다 보니까 재고는 또 많아지고, 더군다나 우리가 그 수입쌀, 어?
예.
더블유티오 협정에서 사십만 구천 톤 정도의 쌀은 해마다 거의 사와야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쌀값이 떨어지게 돼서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 정부가 뭐 공공비축미를 통한 거라든지 소비 확대 대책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대책을 하고 있는데, 그 근본적으로는 어, 수요보다 공급이 많아서 이 불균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틀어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과제입니다. 근데 뭐 나름대로 정책을 에, 소비 확대 정책도 펴고 재고 감축 정책도 펴고 생산도 좀 줄이는 정책도 펴고 여러 가지 정책을 정부가 동시에 펴나가고 있기는 한데, 이 농민들 협조가 아주 우선적으로 돼야 돼요. 어, 그런데 에, 뭐 일부 지역에서는 뭐 잘 되는 지역도 있고, 또 전국을 놓고 보면은 아직까지도 어, 생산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어, 우리가 적정 생산을 하자는 취지로 어, 현재, 현지에 나가서 지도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대책을 하고 있는데, 우리 그 농업인들도 적극적으로 이 부분에 좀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 다음은 우리 농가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음, 쌀 우선 지급금 환수를 하는데 어떻게 하면은 농가 불편을 최소화하겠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예, 그, 이게 이제 우선 지급금이라 하는 것이, 예, 보통 이제 자금 쌀을 생산한 농가의 자금 수요가 이제 수확기에 있으니까 그때에 에, 우리가 미리 이제 우선 이 수확기에 정확하게 쌀값이 얼마 될 것인가를 에, 미리 정확하게 추정이 되면 되는데, 정확하게 시월, 십일월, 십이월 달에 쌀값이 얼마 될 것인가를 추, 정확하게 에, 모르니까 사전에 구월 달에 미리 이렇게 자금 수요가 있으니까 주는 겁니다.
네.
미리 주다 보니까, 어, 목록에서 미리 주다 보니까 최종 확정치와의 괴리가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농민들을 위해서요. 예, 당연히 맞습니다.
그래서 어, 정확하게 진짜 딱 맞으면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 괴리가 있어서 어, 미리 주는데, 우선 지급금을 미리 주는데 실제 가격보다 높으면은 나중에 좀 돌려받아야 되는 상황이 생기고, 실제 가격보다 낮으면 정부가 더 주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것이.
예.
그래서 근데 작년에는 어, 실제 확정 가격보다 좀 더 어, 높게 주는 모양으로 가다 보니까 다시 이제 환급을 해야 될 상황이 생긴 거예요.
예, 그렇죠.
쌀값도 떨어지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것이 있어서 어, 저희들이 미리 이, 이 지나치게 높을 경우에는 환급을 받을 경우가 생기는데, 에, 그런 어려움이 있다고 하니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정치권이나 이런 데서 어, 정부 자체가 낮게 가격을 해 나가면은 쌀값이 더 떨어질 우려가 있다. 그래서 나중에 환급을 받더라도 좀 높게 하는 것이 맞겠다. 아, 그런 판단으로 이제 일정한 어, 가격 현재 시가 이상으로 됐는데, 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환급하는 사태가 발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환급을 받고 있는데 전체 현재 작년의 경우에는 이십이만 그 농가 중에 구만 삼천 명 정도가 환급이 지금 됐어요. 삼월, 어, 저기 사월 이십육일 기준으로. 그러면은 프로테지로 보면 한 사십이 퍼센트 정도가 이제 환급이 된 겁니다. 나머지 부분은 좀 아직 환급이 안 된 지역도 있고 농가도 있는데, 도별로 보면 뭐 경남이라든지 경북 이런 데는 많이 되었고, 또 전북, 전남이 좀 낮아요. 수준이 낮은데 뭐 조기에 좀 환급이 될 수 있도록 어, 농업인들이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이것이 환급이 안 되면 어, 문제가 이 내년부터는 이 제도를 시행하기 어려운 구조가 될지도 모르고, 예, 이 차, 이 환급은 저는 반드시 이 돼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것은 어, 사전에 미리 예측해서 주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안 맞을 수가 있고, 또 농업인들이 신뢰도 지켜줘야 되고, 어, 또 이 제도가 제대로 운영되기 위해서는 높게 받았을 때는 환급을 받고 낮게 받았을 때는 더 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이 제도의 취지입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여러 가지 이 뭐 선택의 여지가 별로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이렇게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어, 아마 뭐 조만간에 많은 분야에서 이런 환급 그 성과가 많이 높을 거로 어, 나타납니다. 지금 벼 분야에 있어서 지금 어, 소비도 줄어들고 또 어, 재고도 많아지고 수입쌀도 늘어나고 해서 뭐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올려서 쌀 산업 정책을 굉장히 그 정부가 하는데 애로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환급금까지 이게, 이게 뭐 환급이 안 된다는 판단이 들면은 정책을 더 어렵게 하니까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우리가 뭐 올해는 특별히 이제 과잉 생산된 쌀에 대비해서 해외 원조를 좀 많이 하도록 했습니다. 네. 그래서 비용도 물론 많이 들지만 어, 국내 생산 농가를 위해서 할 수 없다 해서 적극적으로 우리가 식량 원조 협약이라는 데도 가입을 해서 한 오만 톤 정도, 어, 일 년에 한 오만 톤 정도를 해외로 또 빼내는 것도 지금 협의를 중에 있고, 국회 비준 절차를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 상당 부분 어쨌든 가격 안정을 어, 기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아, 농업인들도 어, 적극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쌀 그 환급금은 형평성을 고려해서라도 다 환급이 돼야겠구만요.
예, 이 제도가 제대로 어, 작동이 되고 또 아, 농업인들도 당연히 이런 것에 대해서 뭐 적극적으로 이해를 해 주시고 환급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다음에는 우리 새로운 수출 주력 품목으로서 농식품 산업의 수출 백억 달러 시대를 열어가려고 하는데 그에 대한 그 앞으로 계획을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우리 농산물이 예, 국내 수요에만 음, 충당하는 정책을 펴온 것이 지난 시기였는데, 이제는 쌀에서도 어, 보셨겠습니다만은 우리 농산물이 국내 수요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생산 농산물을 해외로 수출해야 된다. 일 차 농산물도 좋고 또는 가공품도 좋고 반가공품도 좋고 여러 가지 형태로 우리 국내 시장이나 국내의 수요가 한계가 있습니다. 이제는 거의 뭐 이 한계에 도달했다고 보고, 어, 한계에 도달했다는 말씀은 다른 측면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조금만 생산이 더 늘어나면 값이 폭락한다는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에, 농산물이 가지고 있는 비탄력성 때문에 에, 공급량 이상으로 값은 더 떨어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농산물은. 그래서 어, 적정한 양을 반드시 해외로 어, 좀 국내 과잉 물량을 해외로 이렇게 수출을 해야 됩니다. 가공품 수출도 많이 해외로 해야 되고 또 반가공품도 많이 해외로 해야 되는데 에, 우리가 한 육십오억 불 수출을 했는데 에, 조만간 뭐 저희들이 백억 불 고지를 향해서 좀 하자. 그래서 농산물, 식품, 뭐 기타 아, 여러 가지 농업 관련 제품까지 해서 백억 불 수출을 시대를 넘어가야 된다. 그러다 보면 이것이 이 청년 일자리 창출도 되고 또 농업도 이제는 수출 농업의 시대를 열어가게 된다. 아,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수출을 하는 것이 아시다시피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해외 마케팅도 해야 되고 홍보도 해야 되고 어, 실제로 우리의 이 소규모 식품 가공업체가 해외에 나가서 수출하는 것은 말처럼 쉽진 않아요. 그러나 불가능한 것도 아니다. 지금 딸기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이, 이 파프리카, 참외 등 이런 것들이 수출 가능성도 높고 어, 쌀도 어, 뭐 수출도 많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농산물을 이제는 에, 국내에서만 어, 소비하던 시대를 넘어서 수출 농업 시대를 열어가야 우리 농업의 미래가 있고 또 희망도 있다. 그래서 뭐 정부가 지금까지 수출 정책을 다양하게 펴왔습니다. 펴왔는데 에, 나름대로 성과도 있고 또 보완해야 될 분야도 있습니다. 지난주도 제가 아, 이십육 일에서 이십구 일까지 에, 동남아시아 베트남과 태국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수출 상담회도 하고 어, 소비자들을 모아가지고 체험 행사도 하고 어, 우리 수출 기업들을 같이 가서 어, 저쪽 어, 수입하는 국가의 에, 수입 업체들과의 비투비 상담회도 하고 여러 가지 행사를 했는데 에, 느끼는 감과 아, 지금 실적은 그렇습니다. 굉장히 앞으로 어, 우리가 동남아 시장, 중동 시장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수출을 해 나가야 된다. 얼마든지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우리가 앞으로 어, 수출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뭐 수출 상품, 스타 상품을 좀 많이 만들어내야 되고 어, 그렇게 해서 해외로 진출하자, 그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어, 우리 농업이 예, 국내 농업을 넘어서서 수출 농업의 시대를 열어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과제입니다.
어쨌든 우리 농식품 산업을 수출을 하려면 우리만이 특화된 그런 그 식품을 많이 개발하는 것이 핵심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자, 마지막으로 우리 이백오십만 농업인을 비롯한 남도일보TV 시청자들과 국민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 해주십시오.
예, 예, 우리 농업이 그동안에 에, 식량 자급을 이룩함으로써 어, 우리 국가가 세계 십 위의 이 무역 대국으로 성장하는 토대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우리 농업과 농촌과 농민의 생활과 아, 삶이 상대적으로 좀 뒤처져 있어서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에, 생산 농업을 넘어서 수출 농업의 시대, 글로벌 시대를 맞이해서 어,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또 국내에서 생산된 여러 가지 이 신선 농산물뿐만 아니라 아, 가공농산물, 가공식품들도 해외 시장으로 어, 개척을 해 나가야 됩니다. 아, 우리 주변이 전부 다 우리의 이 시장입니다. 중국도 그렇고 동남아도 그렇고 어, 중동, 일본도 다 우리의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소비할 수 있는 상품을 많이 생산하고 그 상품에는 뭐 농산물, 신선 농산물도 있고 수산물도 있고 가공식품, 가공농산물도 다 될 수 있습니다. 우리와 아, 식생활 패턴이 비슷한 아시아권을 넘어서서 이제는 중동으로 어, 또 유럽으로도 이렇게 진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농업이 이 세계 시장으로 향해서 나갈 때 우리 국내 농업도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 측면에 우리 농업 분야에 대해서 다소 현재 상태는 좀 힘들지만은 미래 비전이 있다. 또 미래 고부가치 분야다. 청년 일자리가 창출되는 분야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여러 가지 이 정책을 추진할 겁니다. 생산정책, 유통정책, 가공정책, 수출정책을 총체적으로 추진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큰 성원을 부탁드리고 특히 남도일보TV 독자 여러분들이 우리 농업에 대한 애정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예, 장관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역시 사십 년 경륜을 가진 농정 전문가로서의 그 탁월하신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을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먹거리를 관리하고 책임지고 있는 농림축산식품부의 수장으로서 우리 대한민국의 먹거리와 농업 발전을 위한 기발한 그런 정책이 지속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장관님, 긴 시간 동안 유익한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